유식한자TV 오늘 영상은 육 급 선정한자 스무 개 글자 중에서 열 개 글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력동입니다. 동력동은 본래 사방을 끈으로 동여맨 보따리를 그린 것이지만 우리는 알기 쉽게 나무 목과 날 일이 합해져서 해가 나무에 걸린 모습으로 해가 뜨는 쪽을 나타내는 글자라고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동쪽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다음으로 서녁서를 보겠습니다. 서녁서는 새가 둥지 안에 서 있는 모습을 연상하면 될 것입니다. 해가 지는 저녁에는 새가 모두 둥지로 돌아온다는 뜻에서 해가 지는 서쪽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남녘남입니다. 남녘남은 원래 남방에서 온 종을 매달아 놓은 모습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해하기 쉽도록 해석을 하겠습니다. 남녘남은 나무목과 양양이 합해진 글자로 남쪽은 기후가 따뜻하고 온화하기 때문에 무성하게 자란 나무의 모습을 나타낸 글자라고 이해하면 쉬울 것입니다. 아래의 양양은 뿌리 부분까지 무성하게 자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쪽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북녘북을 보겠습니다. 북녘북은 두 사람이 서로 등을 맞댄 모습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등지다 또는 배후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후에 집의 형태가 남향으로 정착되면서 남향의 반대라는 의미에서 북쪽을 뜻하는 글자가 되었습니다. 또 북녘북이 등지고 달아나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북이 아니라 배로 발음하게 되는 것도 알아두어야 합니다. 이것은 패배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등지다라는 의미의 글자를 다시 만들었는데 북녘북에 육다로를 더한 등배가 그것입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방을 보겠습니다. 모방은 손잡이가 달린 쟁기의 모습을 본뜬 글자입니다. 밭을 갈 때는 소가 일정한 방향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방향이라는 뜻이 생겼고, 밭이 사각형이었기 때문에 네모라는 뜻도 생겼습니다. 네모는 모가 네 개라는 뜻이고요. 쟁기는 밭을 가는 도구이기 때문에 방법이나 수단이라는 뜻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향할 향입니다. 향할 향은 집면과 입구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여기에서 입구는 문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들어오거나 나갈 때 향하게 되는 곳이라는 의미에서 향하다, 나아가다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안내라는 자입니다. 안내는 이런 모양의 글자입니다. 이것은 집의 입구를 나타냈고, 이것은 고개를 숙이고 몸을 구부린 채 들어가고 있는 사람의 모습을 그렸는데 들어간다라는 의미의 들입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는 안, 속 또는 받아들이다 등의 뜻이 있습니다. 바깥 외를 보겠습니다. 바깥 외는 저녁석과 점복이 합쳐진 글자입니다. 저녁석은 깊은 밤에 뜨는 환한 달에 비해서 작고 흐릿한 달의 모습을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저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점복은 거북이 등껍질에 홈을 파고 불로 지져서 갈라지는 모양으로 기름을 점치던 거북점에서 그 갈라진 모양을 그린 글자입니다. 점 또는 점치다라는 의미의 글자입니다. 점은 보통 아침에 일어나서 그날의 일에 대해서 점을 쳤습니다. 그래서 바깥에는 저녁석과 점복이 합해진 글자로 저녁에 치는 점은 맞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벗어나다, 바깥 등의 뜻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한 가지 동입니다. 한 가지 동은 갑골문을 보면 이렇습니다. 윗부분은 무거운 가마이고 아랫부분은 입을 그렸습니다. 가마와 같은 무거운 것을 구령에 맞춰 함께 들어올리는 모습을 형상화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동은 한 가지, 같다, 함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름명을 보겠습니다. 이름명은 저녁석과 입구가 합해진 글자입니다. 저녁석은 깊은 밤에 뜨는 환한 달에 비해서 작고 흐릿한 달의 모습을 그린 글자라고 했죠. 전기가 없던 옛날에 어두운 저녁 저 멀리서 오는 사람을 식별하기 위해서 이름을 부른다라는 의미에서 이름이라는 의미가 생겼고 이름을 내다라는 뜻의 훌륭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 급 선정한자 이십 개 중에서 열 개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열 개 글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동과 이름명을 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